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이 시간 또 부족한 저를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것이 있는 줄 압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 시간 온전히 선포되어지기 원합니다. 주님, 부족한 저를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온전히 하나님의 뜻만이 드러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 시간 선포되어지는 말씀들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위로가 되게 하시고 또한 소망이 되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만을 붙들고 나아가는 귀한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을 붙들어 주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 다 맡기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제가 프로야구를 좋아하는데요. 프로야구를 보다가 보면 이따금씩 승부조작 사건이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몇 해 전에도요, 그 이태양, 뭐 문우람, 그리고 유창식까지 이렇게 해서 미래가 어떤 유치, 어, 촉망한 젊은 투수들이 이 승부조작 사건에 얽매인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일로 인해서 한국야구위원회와 구단, 팬들까지 모두 충격에 빠뜨린 사건이 있는데요. 야구에서의 승부조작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하면 보통 이제 승부조작은 일 회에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투수가 일 회 동안에 볼을 한번 주면 돼요. 볼넷을 하나만 주기만 하면은 그, 그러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볼넷을 일 회 동안에 한번 볼넷을 하나 주기만 하면 그 대가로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의 어, 돈을 받게 되어집니다. 보통 이 일 회 때는요, 투수의 몸이 잘 풀려 있지 않다 보니까 얼마든지요, 이 뭐 승부 조작 외에도 이렇게 뭐 볼넷을 주는 경우가 허다하다 보니까 그런 허점을 노려서 이런 제의가 이제 주어지곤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아무리 이런 작은 이제 승부 조작이라 할지라도요, 이것은 이제 프로야구의 이제 진정성을 훼손시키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이것이 이제 드러나게 되면 구단과 이제 계약 해지를 하게 되고 또한 그로 인해서 선수의 생명이 이제 완전히 망가지는 어떠한 그러한 결과가 이제 발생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런 무사, 이제 무서운 사안들을요, 이제 그 도박사들은요, 야구 선수들의 이제 친한 선후배들을 통해서 실력은 있지만 아직은 이제 연차가 낮아서 어떤 연봉이 낮은 것으로 인해서 굉장히 어려운 선수들에게 찾아가서 일 회에 볼넷 하나만 주면은 이제 연봉의 이제 절반에 해당하는 액수를 주겠노라고 하면서 어, 유혹을 하는 것입니다. 결국 이 선후배들의 이 잘못된 조언으로 인해서요, 이 미래가 촉망한 젊은 투수들이 이 일로 인해서 더 이상 야구를 못하게 돼버리는 일들이 발생을 하는 것이죠. 이처럼 한 사람의 잘못된 조언이 한 사람의 미래를 완전히 망쳐버리는 어떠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이러한 이렇게 잘못된 조언으로 인하여서요, 잘못된 판단으로 인해 잘못된 결과를 얻게 되는 그러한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오늘 본문 먼저 일 절을 살펴보면요. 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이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암몬 자손의 왕인 그 나하스가 죽고요, 그의 아들 하눈이 왕이 되면서 그의 아버지 나하스의 장례식이 이제 치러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암몬의, 암몬이 어느 자손의, 어느 누구의 자손이죠? 누구의 자손? 룻이죠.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의 조카 이 룻의 자손입니다. 그러니까 암몬은요, 이스라엘과 따지고 보면 어떠한 관계입니까? 친인척 관계입니다. 그런데 이런 친인척 관계임에도 불구하고 이 암몬과 이스라엘은 사이가 좋았나요? 사이가 나빴습니까? 사이가 좋지 못했습니다. 어, 두 나라가 서로 좋지 못한 관계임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가 우리 한번 오늘 본문을 이렇게 자, 이렇게 잡아놓은 상태에서 한번 살펴보기 원합니다. 사무엘상 십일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네. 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하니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아멘. 이 길르앗 야베스 곧 이스라엘 사람들이요 암몬 왕 나하스에게 말합니다. 우리와 언약하자. 그러면 우리가 너희를 섬길게. 즉 어떠한 제안을 하냐면 우리 항복, 너희와 전쟁하지 않을게. 우리 항복, 우린 패배했어. 너희, 우리가 너희를 섬길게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자 암몬 왕 나하스는 뭐라고 말합니까? 그렇게 항복하는 이스라엘더러 너희의 오른 눈을 내가 빼내야지만 너희와 언약을 맺겠다고 말을 합니다. 지금 보면 암몬 왕 그 어, 나하스가요, 왜 굳이 항복하겠다고 하는 사람을 어, 이게 누, 오른 눈을 빼내야지만 이 어떤 언약을 맺겠다라고 한가 하면 이 한쪽 눈을 뽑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원근감을 잃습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 한쪽 눈을 뽑아버리면 전쟁 능력을 상실해버립니다.
그렇게 다시는 전쟁을 할 수 없는 장애인으로 만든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요, 평생도록 자신들의 종으로 삼아서 이제 부려먹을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굉장히 악랄하고 잔인한 것입니다. 그 어떤 영화 대사처럼, 대사처럼요, 목숨만은 살려줄게, <laughs> 뭐 이제 이러한 것처럼 어, 그런 이제 굉장히 잔인한 어떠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잔인한 모습을 베풀었던 그 나하스에게, 그리고 나하스의 아들 그 하눈에게 다윗은요, 오늘 본문에 은총을 베풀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니까 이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오늘 본문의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내가 나하스의 아들 하눈에게 은총을 베풀되 그의 아버지가 내게 은총을 베푼 것 같이 하리라 하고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보내 그의 아버지를 조상하라 하니라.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매. 여러분, 왜 다윗이요, 그 암몬왕 나하스의 아들 그 하눈에게 오늘 은총을 베풀려고 하고 있습니까? 이 절의 중간에 보니까 그의 아버지가 내게 은총을 베푼 것 같이 하리라. 이게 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이렇게 우리가 추측하건대 언제일까요? 다윗이 사울왕을 피해서 막 피해 다닐 때, 정말 이 도망자 신세를 다닐 때 주변 국가들의 많은 도움을 얻었습니다. 아무래도 이 암몬왕 나하스에게도요, 어, 이 다윗이 사울왕을 피해 돌아다닐 때 그 은총을 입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다윗은요, 시간이 지났지만 이 은혜를 기억하면서 나하스의 이 죽음을 애도하고 그 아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암몬에 자신의 특사를 보낸 것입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이 하눈이요, 다윗 왕에게 저희 아버지의 죽음을 애도해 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하면서 막 이렇게 어떤 감사의 메시지가 온 것이 아닙니다. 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암몬 자손의 관리들이 그들의 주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객을 당신에게 보낸 것이 왕의 아버지를 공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당신에게 보내 이 성을 엿보고 탐지하여 함락시키고자 함이 아니니까 하니. 지금 하눈의 신하들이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저들이요, 조문을 하러 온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성을 함락시키기 위해서 염탐하러 온 것입니다 하는 이 잘못된 조언으로 결국 이 하눈 왕은요, 그 다윗의 신하들에게 당시 그 중동 지방에서 가장 수치스럽게 여기는 일, 그 두 가지를 행하게 되어집니다. 그게 무엇인가 하면 사 절 말씀에 있으면 보면 나옵니다. 같이 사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하눈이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 절반을 깎고 그들의 의복의 중동볼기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두 가지 어떠한 일을 하죠? 첫 번째는 그들의 수염을 반으로 자르는 일을 했고요. 두 번째는 그들의 의복을 잘라서 엉덩이가 드러나도록 하고 해서 돌려보내는 일들을 했습니다. 이 두 가지의 사건이 왜 그렇게 이 사람들에게 어떤 큰 수치가 되는가 하니까, 이 수염이라고 하는 것, 오늘날에야 뭐 남자들이 다 이렇게 수염을 깎곤 하지만 그 당시에는 이 수염을 길렀습니다. 그리고 이 수염을 남자들의 어떤 상징, 어떤 이런 것으로 여겼고, 그러면서 이것을 어떤 생명과도 귀한 것으로 여겼는 그런 풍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생명과도 같은 어떤 귀한 그 수염을요, 반으로 완전히 잘라버린 것입니다. 이것은 어떠한 의미가 있는가 하면, 너는 남자가 아니야. 오늘 뭐 조선시대로 말하면 어떤 거세를 한 것과 마찬가지로 어떤 큰 수치를 당하게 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조선시대 이조판서가 있어요. 그러면서 그분이 어떤 수염을 굉장히 멋지게 이렇게 기르고 있는데 그분의 어떤 수염을 반 딱 잘라버리면 어떻겠습니까? 창피해서 돌아다닐 수가 없는 것처럼요. 이들은 어떠한 이러한 수염을 자름으로써 이들에게 엄청난 수치를 제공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거기서 멈추지 않고요, 그들의 의복이 엉덩이가 완전히 드러나도록 이제 잘라버렸는데, 그 당시 이스라엘의 옷이 뭐예요? 오늘날도 보면 알잖아요. 이렇게 보면 어떤 샤워 가운처럼 한 벌로 된 옷 아닙니까? 이렇게 그냥 둘러서 끈을 묶는 어떤 이런 식의 옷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옷을 갖다가 아래를 잘라서 엉덩이가 이렇게 드러나도록 한다라는 것은 뭐겠어요? 하체가 완전히 드러나겠죠. 특히나 그 당시에 속옷 자체가 누구만 입는가 하면 이 제사장을 제외하고는 속옷을 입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이 사람들의 어떤 의복을 잘라서 하체를 드러나겠다는 건 결국 이 사람들의 민낯이 완전히 다 드러나도록 한 것과 같은 것이죠. 이처럼 다윗을 대신해서 온 이 조문으로 온 다윗의 신하들을요, 엄청난 수치스럽게 해서 그 상태로 팔십 킬로미터나 되는 그 먼 거리를 부끄러움과 수치 속에서 돌아가도록 만든 것입니다. 여러분, 암몬 왕 이 하눈이 이러한 행동을 한 것, 즉 다윗 왕의 어떤 신하들에게 이러한 행동을 한 것은 곧 누구에게 한 거랑 같은 것이죠? 다윗이죠. 다윗이 신하들을 보냈는데 그들에게 이러한 행위를 하였다? 이것은 곧 다윗 왕에게 똑같은 일을 한 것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그러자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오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기 원합니다.
사람들이 이 일을 다윗에게 알리니라. 그 사람들이 크게 부끄러워함으로 왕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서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그러면서 수염이 다시 자랄 때까지 그들이 다시 이제 예루살렘이 아닌 여리고 밖에서 이제 머물다가 돌아오도록 하는데요. 이것은 어떠한 의미가 있는가 하면, 야, 내가 너희가 받은 수지 꼭 기억할게. 내가 꼭 갚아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 하는 이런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신하들의 잘못된 조언으로요, 어리석은 행동을 한 이 암몬 왕과 그의 백성들은요, 결국 어떻게 되었는가 하면 사무엘하 십이 장 삼십일 절 우리 같이 한번 살펴보죠. 이들의 이 일을 한 결과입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 삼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그 안에 있는 백성들을 끌어내어 톱질과 써레질과 철도끼질과 벽돌구이를 그들에게 하게 하니라. 암몬 자손의 모든 성읍을 이같이 하고 다윗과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결국 이 암몬 왕의 이 어리석은 선택, 이 신하들의 잘못된 조언으로 어리석은 선택을 한 이러한 일로 말미암아서 이 암몬 사람들은 어떻게 되었는가 하면 이스라엘 제국의 노예가 되어서 이때부터 나무를 베고 밭을 갈고 장작을 패고 벽돌을 굽는 온갖 중노동에 시달리면서 살아가야만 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누구를 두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에게 참된 조언을 해줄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필요해요. 어떤 어려운 일, 어떠한 이러한 일들을 만났을 때 함부로 오만하게 잘못 판단하여서 나에게 잘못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어떠한 그러한 사람이 아니고, 내 주변에 정말 참되게 이상한 상황들을 판단해서 나에게 참된 조언을 해줄 수 있는 귀한 사람들이 필요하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에 살아가면서 신앙생활을 하는데, 우리가 이 땅에서 신앙생활을 할 때 홀로 모든 것을 판단하면서 올바르게 진행하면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누구를 붙여주셨습니까? 우리에게 어떤 성도들, 어떤 성도의 교제를 허락하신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그냥 혼자 얼마든지 예배에 나와서 그냥 예배만 드리고 돌아갈 수도 있고, 그렇게 하면서 그냥 살아갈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그렇게 해서는 우리가 어떤 위기나 어려움을 만났을 때 어떤 헤쳐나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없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아무리 어려운 때, 코로나 속에서도요, 어떤 셀에 들어가서 셀에서 성도들과 교제하면서 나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서로서로 어떤 어려움과 어떤 상황, 어떤 상담할 일이 있을 때 서로서로 의논하면서 서로서로 좋은 조언 속에서 나아가는 것들이 굉장히 필요하죠. 저와 여러분들이 이러한 코로나 속에서도요, 어떤 이러한 성도의 교제나 어떤 셀이 얼마나 귀중한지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으시고, 또한 이러한 어떤 모임들을 사모하며 또한 그 속에서 또한 좋은 영향력을 펼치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 다윗이요, 이 오늘 본문에서만 은총을 기억하면서 그 은, 은혜를 갚으려고 했던 것이 아닙니다. 어, 또한 이 다윗이 은혜를 기억하면서 은총을 베푸는 장면은 이 십 장뿐만이 아니고 구 장에서도 나오는데요. 우리 사무엘하 구 장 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무엘하 구 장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아멘. 다윗의 나라가 어느 정도 안정이 되어 가자 다윗은요, 요나단에게, 요나단에게 받았던 은혜를 기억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신하들에게 묻습니다. 신하 사울의 집에 혹시 남아있는 사람은 없는가? 그리고 그러한 사람들 찾아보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요, 다윗은 요나단이 죽음 그 이후에도 어때요? 그 다윗과 요나단의 그 우정이 계속 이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로 인해서 신하들이 누구를 찾습니까? 요나단의 아들인 므비보셋을 찾게 되어지죠. 그리고 다윗은 그 므비보셋을 불러서 말을 합니다. 칠 절의 말씀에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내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 그리고 이 다시 찾은 이 므비보셋에게 어떠한 것을 해줍니까? 사울왕이 생전에 가지고 있던 어떤 재산, 그리고 그가 다윗의 어떤 상에서 왕의 진미를 참여할 수 있는 그러한 권한을 주죠. 이처럼 십 장에서도 그리고 구 장에서도 모두 다 어때요? 다윗이 은총을 기억하면서 은혜를 갚는 이야기가 이렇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십 장과 구 장은 어떠한 차이를 보이고 있죠? 십 장에서는 그렇게 은혜를, 어떤 은총을 기억하면서 은혜를 갚으려고 했으나 십 장에서는 은총이 받아들여지지 않은 케이스. 그리고 구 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은총을 베풀려고 했을 때 그 은총이 받아들여진 케이스. 이렇게 이 두 가지가 서로서로 똑같은 의도로, 좋은 선한 의도로 시작되었으나 서로 다른 결과를 맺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실수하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면 성경은 위인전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무조건 어떤 좋은 사람의 어떤 신앙이 좋은 사람의 어떤 어떤 교훈을 얻는 그러한 의미로서만 볼 것이 아니고 이것을 구속사학적인 측면에서도 충분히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을 전체적인 구속사적인 관점으로서 살펴보면 어떻게 볼 수가 있는가 하면 므비보셋은요, 하나님이 베푼 구원의 은총을 잘 받아들인 케이스가 되고요. 어, 이 하눈은 하나님이 베푼 구원의 은총을 잘 받아들이지 않은 그러한 케이스가 되어집니다. 이것은 무슨 의미가 있는가 하면 우리가 전도를 하다가 보면 어떤 사람은요, 우리가 뭐 그냥 별로 특별히 설명한 게 없어요. 뭐 특별히 어떠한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설명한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아주 잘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복음을 받아들이고 어떤 세례를 받고 신앙생활을 아주 잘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은요, 정말 이러한 사람에게 나에게 이렇게 시간을 쏟은 적이 없을 정도로 어떤 뭐 선물을 주고 어떤 관심을 쏟고 이러한 것들을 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리 아무리 부어도 부어도 밑빠진 독처럼 복음이 받아들여지지 않는 케이스들이 있죠. 그러다 보니 이들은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는 복음을 받아들인 자는 므비보셋처럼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자가 되어지고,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이 암몬 어떤 족속과 같이 결국 멸망하게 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어떠한 전도할 때, 성도들을 바꿀 때 직접 일하지 않으십니다. 물론 충분히 일하실 수도 있지만 어떻게 합니까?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부족한 우리 저와 여러분들을 사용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을 믿지 않는 백성들에게 보내서 복음을 전달하게 하고, 그리고 우리가 전달한 그 복음을 통해서 그 사람이 변화되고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는 그러한 어떤 전도의 방법을 통해서 사람을 바꾸어 나가는 일들을 하십니다. 우리가 이처럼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베풀어준 은총을 우리가 기억해서 그 은총을 어떻게 해요? 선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를 믿지 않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나아가서 하나님이 베푼 은총들을 전달하길 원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은총을 기억하면서 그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나아갔을 때 어떠한 일이 있습니까? 어떠한 사람들은 그 은총을 우리가 전달했을 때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우리가 그렇게 선한 의도로 좋은 의도로 나갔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것들을 쌍그리 다 무시하고 우리를 막 하바시하고 하대시하고 어떤 몰아내는, 어떤 우리를 적대적으로 대하는 어떤 그런 사람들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낙심하지 말고 나아가야 될 것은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제가 읽어드릴게요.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이 말씀처럼 우리가 어떻습니까? 결국에는 포기하지 않고 결국 계속 이러한 선한 일들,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하신 일들을 계속해서 해 나가다 보면 때로는 우리가 어떤 서리를 맞을 때도 있고 때로는 면박을 받을 때도 있고 하지만, 그렇지만 우리의 이러한 일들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얻는 그런 열매를 거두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그렇게 투자했던 사람도 결국에는 우리를 통해서는 안 믿어졌지만 결국엔 때가 참에 우리가 아닌 그 다른 사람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복음이 전달되어지고 그 사람을 통해서도 구원을 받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 구원의 역사라고 하는 것이 내가 아무리 선한 의도로 가지고 나아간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받아들여지고 받아들여지지 않는 것은 아무리 우리가 선한 의도로 나아갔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사실 하나님의 때가 되었느냐 안 되었느냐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어떻게 명령합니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너희는 나아가라. 선한 의도로 나아가라 라고 명령을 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요, 때로 나아갔을 때 열매를 못 얻는다 할지라도 열매를 얻고 못 얻는 것은 하나님의 때요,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것이지 우리에게 그것이 주관하는 상황들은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에게 주관하는 그러한 권한은 없지만 우리에게 명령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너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런 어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선한 의도를 가지고 나아가시고 또한 계속 전달함으로 전도하심으로 말미암아서 많은 열매를 거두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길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기 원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절대 잊어서는 안 되는 것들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칠 절에 보면 옛날을 기억하라 라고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옛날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던 그러한 은혜인 거예요. 즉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그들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광야 가운데 사십 년 동안 돌보시고 보호하시고 그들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인도하셨는지 그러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너희는 기억하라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거는 마찬가지로 우리에게도 말하는 겁니다. 내가 너희에게 베풀었던 은혜를, 내가 너희에게 베풀었던 은총을 너희는 기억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결코 이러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들을 망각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를 보답할 줄 아는 사람이 가장 많은 은혜를 얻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은혜를 입었을 때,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입었을 때 그냥 망각하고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것들을 기억하고 또 기억하면서 이것을 어떻게 하면 갚을까 고민하고 나아갈 때 오히려 풍성하신 하나님의 은총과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또 우리의 가정 가운데 더욱더 넘쳐나게 되어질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러한 은혜들을 날마다 기억하면서 그러한 은혜들을 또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파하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귀한 축복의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같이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며 정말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은총들을 언제 보답하며 나아가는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간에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또한 열방을 향해서 나아가게 하시고, 또한 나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많은 열매를 거두는 귀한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 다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